안녕하십니까. 어, 어, 브리즈번의 김웅재입니다. 어, 제가 아둘람 공동체에 출석한 지가 벌써 팔 개월이 되었습니다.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삼월부터 제가 섬기던 한인교회의 안식년을 시작했고, 그 안식년이 목회자만 안식을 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 전체가 안식년을 갖기로 해서 우리 지성수 형제님께서 그 이야기를 휴먼 라이브러리에서 공동체 식구들과 나누었으면 좋겠다고 해서 아둘람에 발을 들여놓았습니다. 분명히 저희 안식년 기간은 육 개월이었기 때문에 당초 계획대로라면 팔월에 이미 쉬는 기간은 끝나고 구월부터는 목회가 다시 시작되었어야 합니다. 그런데 아무도 저에게 그 뒤로 어떻게 되었냐고 묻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laughs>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저는 지금도 한인교회 사역을 쉬고 있습니다. 어, 한마디로 어, 노니까 정말 좋습니다. 어, 사실은 안식년이 끝나는 그 팔월달, 칠월달 한 두 달에 걸쳐서 성도들이 어떻게 지내는가 하고 한 바퀴 삥 둘러보았습니다. 몇 가정은 다른 한인 교회를 찾아가서 섬기고 있었습니다. 또 몇 가정은 제가 현재 사역하고 있는 호주 교회 예배에 저하고 같이 계속 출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한 절반쯤 되는 교우들은 그냥 쉬고 있었습니다. 진짜 안식을 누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냥 더 놀기로 했습니다. 어, 이만하면 저는 분명히 일반 사람들의 기준으로 볼 때 실패한 목회자입니다. 왜냐하면 그 영업장 한 곳을 완전히 거덜냈기 때문이죠. 그러나 제가 늘 강조하는 말이 있습니다. 내가 돈이 없지 가오가 없냐. 그래서 저는 가오로 <laughs> 삽니다. 남은 거라고는 가오밖에 없어서 그 가오만 믿고 말해본다면 나는 성공한 목회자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우리 교회에 장로님이 한 분 계셨습니다. 사석에서는 제가 형님이라고 부르는 정말 좋은 분입니다. 안식년을 갖기 일 년 전쯤 하루는 이제 장로님과 한 달에 한 번씩 그 매달 예배위원 로스터를 짜기 미팅을 했는데 저에게 어렵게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목사님, 이제 예배위원회에서 저를 좀 빼주면 안 되겠습니까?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이유를 물었더니 장로님은 저에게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목사님, 제가 사실은 얼마 전부터 기독교의 교리들을 믿지 않기로 했습니다. 라고 말이지요. 그분은 솔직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지금까지 그리고 진리처럼 마치 그것을 부인하면 살 수 없을 것 같았던 그 어, 인격적으로 존재하는 신, 우리가 흔히 어, 그렇게 표현하지 않습니까? 그 하나님을 더 이상 믿지 않기로 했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이제는 내 인격, 내 삶을 신이라고 하는 어떤 존재에 <laughs> 딱 사로잡혀서 그 사람, 그 신이 조종하는 대로 그 눈치 보면서 노예처럼 살지 않기로 했다. 한마디로 신 없이 잘 살아보겠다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그 장로님은 마음속으로 믿지 않는 교리나 신조들을 예배위원으로 활동하면서 위선적으로 내뱉을 수 없기 때문에 예배위원회에서 빼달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그래서 제가 물었죠. 장로님, 그럼 교회는 어떻게 하실랍니까? 했더니, 아, 교회는 계속 나오겠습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일종의 커뮤니티 형태로 너무, 특히 우리 <laughs> 교회 같은 경우에는 너무 아름다운 역할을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예배가 끝나고 식사를 하고 나서 다른 교회들처럼 성경 공부를 위해서 따로 모이지를 않고, 또 뭐 주중에 무슨 기도회 모임이나 셀 모임도 하지를 않고, 대신에 뭐 독서 클럽이나 인문학 강좌 같은 것을 개설을 해서 뭐 신앙과 상관없는 모든 사람들이 오픈해서 들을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게 너무 좋습니다. 교회는 계속 참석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정말 그렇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제가 <laughs> 성공한 목회자라고 박박 우기는 이유입니다. 제가 가장 잘한 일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저는 그분을 축복해 드렸습니다. 저 물론 직업적인 성직자입니다. 그래서 저 역시 어, 보이지도 않는 하나님을 팔아서 먹고 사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좀 더 편하게 먹고 살아보고자 기득권인 호주 성공회에 빌붙어서 <laughs> 어떻게 하면 좀 잘 살아볼까 하고 기대고 있는 사람이지만 저에게도 가오가 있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올바른 성직자라면 예수 이름으로 사람들을 겁박해서 교회에 붙잡아놓고 주기적으로 아편을 먹여서 돈을 뜯어내는 것이 아니라 예수로 출발해서 예수를 바로 알게 하는 것, 이것이 올바른 성직자의 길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목표가 하루 세끼 꼬박꼬박 젖을 먹여줘야 하는 그 아이에서 혼자서 일어서고 혼자서 단단한 음식물을 섭취할 줄 알고 조절할 줄 알고 자율적으로 판단해서 신에 대한 어떤 강박이 없이도 충분히 예수 정신으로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사람으로 만드는 것, 이것이 올바른 성직자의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것을 본회퍼 목사님으로부터 배웠습니다. 제가 그분에게서 강의를 들었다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 저서들을 통해서 습득을 했습니다. 본회퍼 목사님이 강조하시는 것이 이것입니다. 성인이 된 그리스도, 성인이 된 그리스도입니다. Adult Christian이라는 것이죠. 뭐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본회퍼 하면 독일 교회가 뭐 국가주의와 민족주의에 함몰되어서 히틀러를 뭐 독일을 구원할 구원자라고 칭송하면서 타락한 길을 걷는 것을 보고 교회가 원래의 자리로 되돌아가야 한다라고 말하면서 자연스럽게 나치에 항거한 길을 걸었던 분입니다. 그리고 뭐 감옥에 갇히게 되었고 나치가 항복하기 불과 삼 개월 전에 교수형을 당함으로써 생애를 마감하셨죠. 그분이 쓴 여러 가지 저서 중에 가장 유명한 저서, 여러분 옥중서간이라고 뭐 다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 책에 보면 자신이 고백교회 성도들에게 보내는 그 편지가 있는데 그 편지에서 그분이 이렇게 말을 하지요. 감옥에서 수많은 흔히들 죄수라고 말하는 범죄자들을 만나보게 되었는데 자기가 깨달았다는 겁니다. 누가 과연 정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정신으로 살고 있는가를 말이죠. 흔히 말하는 그 흉악한 범죄자들, 하나님과 거리가 먼 사람들이라고 얘기를 하지요. 그러나 본회퍼가 감옥에서 삼 년 동안 그 죄수자들을 경험하면서 겪은 것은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기독교인들은 세례를 받고 교회에 등록하고 열심히 헌금을 합니다. 그러나 그들의 삶 한가운데 하나님이 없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던 것이죠. 그들이 사용하는 용어들, 감탄이 나올 정도로 거룩하고 엄숙하고 경건합니다. 일거수일투족은 거룩함이 몸에 배인 듯한 격식을 따르지만 그 형식을 빼고 나면 아무것도 세상 사람과 다를 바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반대로 그는 감옥에서 뭐 살인, 절도, 뭐 여러 가지 그 잡범들을 만나는데 큰 것처럼 질적으로 악하지만은 않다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것이죠. 그들 나름대로 성실성이 있고 존엄성이 있고 남을 위하는 인간미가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본회퍼 목사는 종교적 경건을 갖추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들보다 훨씬 더 하나님과 가까운 사람들을 감옥에서 만났던 것이죠. 마치 사람 죽이는 일을 정당화하는 거룩한 교회보다 훨씬 더 도덕적인 죄인들을 감옥에서 만났던 것입니다. 마치 예수님이 오늘 말씀처럼 종교 지도자였던 바리새인들에게서 발견하지 못했던 하나님 나라에 가까운 성향을 세리와 창녀들에게서 발견한 것처럼 말입니다. 하나님 앞에 산다는 사람들 속에 하나님이 없다는 것을 발견했고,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들 속에서 하나님 앞에 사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그 유명한 하나님 없이 하나님 앞에서입니다. 하나님을 체험했다는 사람 참 많습니다. 특히 한국에는 그런 사람들 바글바글합니다. 그들은 하나같이 하나님을 만난 뒤로 자신의 삶이 백팔십 도 바뀌었다고 말합니다. 그 증거로 드는 것이 이거죠. 교회 봉사 잘하고 주일 성수, 성수 주일이 아니라 새벽부터 저녁까지 교회에서 삽니다. 헌금과 전도의 열심입니다. 입만 열면 하나님 예수님을 말하고 성경, 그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성경 말씀을 줄줄줄 외웁니다. 그리고 그들 중에 많은 사람들은 자신이 만난 하나님 여러분도 만나라고 간증을 하고 다닙니다. 그 상품은 오늘날 교회의 성장에 지대한 공헌을 했습니다. 저는 그분들이 만났다는 하나님이 과연 제가 믿고 있는 하나님과 같은 분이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을 가끔씩 하곤 합니다.
그런 식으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서 저는 솔직히 상식이나 본질 또는 존중이나 배려 같은 것들을 찾아보기, 찾아보기가 힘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분들의 특징이 있죠. 하나님 체험을 하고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두려움이 없어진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두려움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세 가지가 그런 분들에게서는 없어집니다. 첫째는 개념이 없어지고요. 둘째는 경우가 없어집니다. 셋째는 예의가 없어집니다. 제가 예의라고 표현하지만 저와 같은 또래나 저보다 나이 어린 사람들에게는 싸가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정말 세 가지가 없어집니다. 뭐든지 막무가내로 밀어붙인 다음에 어쩌다 운 좋게 그 일이 성사되고 나면 이것 봐라, 이게 하나님의 살아계신 증거다. 하나님이 다 하셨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박정섭 자매님 사랑의 교회 섬기셨다고 했죠. 오정현 목사가 서초동에 삼천억짜리 교회를 지은 다음에 그 헌당 예배하면서 앞에 그 강단 앞에다 대형 현수막을 설치했는데 거기에 이렇게 적어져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다 하셨습니다. 저는 그 다자 밑에 동그라미가 하나 빠졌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당하신 겁니다. 저는 그래서 제가 앞에 소개드렸, 소개해드렸던 저희 교회의 그 장로님이야말로 종교의 하나님에 구애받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고 있는 훌륭한 그리스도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이쯤 되면 제가 성공한 목회자 아닙니까? 감사합니다. 오늘 담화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